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우미 유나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교재 삼 권 오 단원입니다.
Book three, Chapter five.
팔십이 쪽입니다. 와, 벌써 삼 권의 마지막 단원이네요. 우리 끝까지 함께 힘을 내보아요. 오늘은 원판 돌리기 게임을 통해서 새로운 낱말을 배워보겠습니다. 일 번, 잘 듣고 해당 낱말을 짚어가며 읽어보세요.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Until, until, until. Side, side, side. Mile, mile, mile. Began, began, began. Grow, grow, grow. State, state, state.
이 번, 짝과 함께 번갈아가며 원판 돌리기 게임을 하면서 나온 점수에 해당되는 낱말을 써봅시다. 먼저 클립과 연필을 이렇게 가운데에 두고 손가락으로 튕겨보세요. 클립이 멈추는 곳에 있는 낱말을 쓰고 해당 점수를 아래표에 적어보세요. 점수가 많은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그럼 짝과 함께 원판 돌리기 게임을 해볼까요? 삼 번, 다음 낱말을 읽고 써보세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스스로 해보세요.
함께 확인해 볼까요?
Until, side, began, mile, grow, state.
잘했어요.
Good job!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와 함께 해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다 보면 어느새 영어와 좋은 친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again, everyone. Bye-bye. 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우미 유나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교재 삼 권 오 단원입니다.
Book three, Chapter five.
팔십삼 쪽입니다. 오늘은 기차놀이를 하며 새로운 낱말을 배워보겠습니다. 일 번, 다음 낱말을 읽고 세 번씩 써보세요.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서 읽어볼까요?
Here, here, here. Children, children, children.
잠시 화면을 멈추고 세 번씩 스스로 써보세요. 함께 확인해 볼까요? 이 번, 다음 낱말을 기차 선로 위에서 모두 찾아 동그라미표 하세요. 화면을 멈추고 찾아봅시다.
확인해 볼까요?
Here, here. Children,
삼 번. 다음 보기의 낱말 조각을 서로 조합하여 아래의 문장을 완성하세요. 그림을 보며 어떤 낱말이 들어가면 좋을지 생각해 보세요. 네, 두 명의 아이들이 교실에 있죠? 그럼 아이들이란 낱말을 만들어 봅시다. 화면을 멈추고 조합하여 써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children. There are two children in a classroom. They are studying. Good job!
기초 튼튼 English Playground와 함께 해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다 보면 어느새 영어와 좋은 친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again, everyone. Bye-bye.